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에프씨 안양과 전남 드래곤즈의 시즌 십사 라운드 맞대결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지금부터 안양과 전남의 경기 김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홈팀 에프씨 안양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박성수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아, 일단 쓰리백 백동규, 이창용, 김영진 선수가 구축하고 있습니다. 중원에 여섯 명, 삼 선엔 황기욱과 김정현, 이 선엔 주현우, 안드리고, 문성우, 이태희. 최전방 원톱 가장 핫한 이천 년생 박재용 선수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김다솔 골키퍼가 오늘은 골문을 지킵니다. 자, 포백 라인 가동했습니다. 김수범, 최희연과 장성재, 여승원. 그 앞선에 한 명은 이후건입니다. 이선의 네 명 소개해드리죠. 김건호와 이석현, 유헤이, 발디비아. 최전방 원톱 시모비치가 오늘 안양의 골문을 겨냥합니다.
네,
안양과 전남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편에 홈팀 에프씨 안양, 화면 오른편에 원정팀 전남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골로 연결을 시키지 못하고 후반전에 실점 허용하는 그런 장면들이 꽤나 많은 전남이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전방에서 압박을 하다 보면 체력적으로 좀 많이.
자, 시모비치 슈팅 벗어납니다.
오! 네!
시작부터 날카로운 슈팅, 인사를 건네는 시모비치입니다.
네.
참 이 전방에서 부지런한 움직임들 가져가고 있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발디비아인데요. 자, 볼 탈취했습니다. 역습으로 갈 수 있는 에프씨 안양입니다. 하프라인 통과. 자, 왼쪽 오른쪽 동료들 살핍니다.
네.
오른쪽에 문성우가 이어받습니다. 크로스 날아갑니다.
오!
헤딩 정면 막아내고 있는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네.
박재용의 헤더.
박재용 선수가 지금 머리로 할 건지 발로 할 건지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천천히 빌드업 준비하는 에프씨 안양.
네, 전남도 뭐 전방에서 압박이라기보다는 이제 중앙선 부근에서 오, 자.
뒷공간 찔러주는 패스. 박스 안쪽 슈팅 골!
우와!
선제골 터뜨리는 문성우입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홈팀 에프씨 안양입니다.
네.
자, 하프라인 근처에서 한 번에 뒤쪽 찔러주는 패스, 그리고 one shot one kill 문성우입니다.
네. 야, 정말 통쾌한 슈팅이네요.
그렇네요. 전방에서 이 많은 역할들을 보여주고 있고 어, 플레이를 가져가고 있는 안드리고, 이번에도 안드리고 오른쪽 공간 찔러줍니다.
오, 자.
자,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 문성우, 동료들 살핍니다. 박스 안쪽 진입 흔들어줍니다. 문성우 크로스 꺾어줍니다.
자, 문성우. 오, 자, 그대로.
뒤쪽 비어있어요. 슛!
야!
벗어납니다. 아, 이번에 득점으로 연결을 시키지 못합니다.
네, 동료들에게 볼을 좀 연결해 줄 필요가 있겠고요. 전남의 이 전방 압박을 또 하기 위해서는 자, 박재용.
자, 안드리고가 전방으로 박스 안쪽 박재용, 뒤쪽 안드리고 슈팅 벗어납니다.
와!
벼락 같은 슈팅 안드리고입니다.
야, 지금도 어, 제가 시모비치 선수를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박재용 선수가 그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지금 전남도 이제 수비를 할 때는 수비형 미드필더인 이우건 선수가 어, 중앙으로 내려와서 쓰리백 형태를 이루고요.
예. 자, 왼쪽 측면 주현우의 크로스 날아갑니다.
오!
한 손 헤딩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줬던 박지용입니다.
어, 일희일비하지 않겠다 뭔가 이런 인터뷰를 해줬거든요.
예.
결국에 또 대전에게 패배하는 모습도 있었는데, 오,
자, 크로스 시도 읽어내면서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시모비치 헤딩!
오, 아하, 야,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인버티드 풀백처럼 어, 역할을 또 해주기도 하고요.
방향을 읽어냈던 박성수 키퍼입니다. 네,
정말 다채로운 빌드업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전남이에요.
최희원의 크로스, 시모비치 헤딩, 발디비아 슈팅 정면.
오, 오! 이거거든요.
네.
네.
자, 최희원의 깊숙한 크로스, 시모비치가 헤딩으로 떨궈놓고 한 번에 발리 슈팅까지 보여주는 발디비아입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에프씨 안양과 전남 드래곤즈의 전반전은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문성우의 선제골이 나오면서 홈팀 에프씨 안양이 일 대 영으로 마쳤습니다.
네.
전반전에 상당히 뜨거웠던 두 팀의 후반전도 출발했습니다. 양팀 진영 바꿨고요. 화면 왼편에 전남 드래곤즈, 화면 오른편에 홈팀 에프씨 안양이 포진합니다. 날카로운 어, 슈팅이었는데요. 자, 이번에 시모비치 슈팅 막힙니다.
오!
자, 안드리고 헤더 다시 여승원에게 돌아옵니다.
어, 자.
아, 자, 이러면 역습 가져갈 수 있는 안양입니다. 올라가는 안드리고, 안드리고 오른쪽 밀어줍니다.
자, 안드리고 야구입니다.
야고, 야고 앞쪽 안드리고 슛!
자, 안드리고
골!
들어갔어요! 안드리고!
자, 오늘 팀의 두 번째 득점 안드리고가 팬들에게 선물합니다. 이 대 영 에프씨 안양.
네, 지금도 볼이 끊어진 이후에 안드리고 선수가 빠르게 치고 올라왔고, 이 야구 선수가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야구 선수가 빠르게 올라오면서 사이드 쪽에 공간을 만들었고 다시 한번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넣을 수 있었던 상황에서 득점하지 못했고 아, 실점을 한 전남의 모습이 보여졌죠.
그렇습니다. 자, 올라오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발디비아, 반대편 깊숙하게 플라나 왼발 슈팅 펀치!
자, 불하나! 오!
다시 한번 슈팅 시모비치!
오호! 야, 박성수 골키퍼가 정면으로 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반응해내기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
예,
반응해내면서 지금 한 골을 막아냈습니다.
걷어내지 못합니다. 안드리고 어려운 동작에서 앞쪽으로 연결시킵니다. 자, 뒤쪽 밟아주는 패스인데요.
아,
아, 연결되지 않습니다. 다시 공격권을 전남에게. 박스 안쪽 플라나.
자, 불하나! 아, 자,
자, 플라나 뒤쪽으로 발디비아, 발디비아 슈팅! 아, 이번에도 육탄방어로 끊어내고 있는 에프씨 안양입니다.
오, 자, 돌아섰어요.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역습 갈 수 있는 안양입니다. 박재용 오른쪽 야고, 야고.
아하, 네.
아, 일단 야구가 어렵게 살려냅니다. 주고 들어갑니다. 안드리고, 자, 패스가 살짝 길었습니다만 다시 안드리고에게 돌아옵니다.
안드리고 크로스 확산 쪽 그대로 슈팅 막힙니다.
오, 자!
아쉬울 수밖에 없는 박지용입니다.
야, 이 스트라이커 자원으로 또 활약할 수 있는 선수인데 이제 투톱으로 어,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노건우와 하남을 투입을 시켰습니다. 헤딩 벗어납니다.
오!
자, 교체 투입되자마자 날카로운 헤더를 시도하는 하남 선수입니다.
어, 어쨌든 많은 어, 좋은 공격 찬스에 기여를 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안드리고가 이번에도 오른쪽 야구에게 야구가 부드러운 터치를 보여줍니다. 돌파 시도 끌어냅니다.
오, 자,
야구 올라갑니다. 오른쪽 안드리고 벌려줍니다. 야구 슈팅 터치!
와하!
날카로운 슈팅 막아내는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네, 지금도 왼쪽에 이제 박지용 선수가 있었고 오른쪽에 안드리고 빠져들어가면서 야, 지금은 세 군데에 선택할 곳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대로 슈팅을 선택을 했었던 야고입니다.
와,
끌어내기 바로 직전에 그 패스가 슈팅을 하는 선수에게까지 연결이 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자,
아, 자, 오른쪽 키를 넘기는 패스 연결시킵니다. 야구 앞쪽 김수범, 야구가 찔러주는 패스 연결시킵니다.
자 이태희고요.
크로스 날아갑니다. 헤딩 뒤쪽 구대영 가슴으로 떨궈놓고 슈팅까지 시도해봤던 구대영입니다.
구대영! 오!
자, 박종현이 오른쪽 열어주고 올라갑니다. 야구.
야, 이 전남이 계속해서 좀 무리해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 자, 이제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침투 패스 연결시킵니다.
자, 안드리고 어, 에프씨서울의 안익수 감독이 어, 황의조 선수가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에서도 어, 이제 열 골 이상의 어떤 활약을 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이 최전방 공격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안드리고 안드리고 슈팅! 굴절. 그렇죠.
어, 자,
안드리고가 야구에게 찔러줍니다.
자, 야고, 자, 야고!
야구 들어갑니다. 야구 왼발 열었어요. 슈팅!
오호!
막힙니다. 자, 세컨 볼 안드리고. 자, 뒤쪽으로 아, 그 자리에는 발디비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끝납니다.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에프씨 안양과 전남 드래곤즈의 시즌 십사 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이 대 영, 에프씨 안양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리그 두 경기 무승의 고리를 끊어냅니다.